<clears throat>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깨닫고 나시면서 이제 깨닫고 나셔서 우리 중생들에게 이제 그 가르치는 것이 이제 팔정도에서 정견, 이 세상이 꿈인 것을 봐라. 그래서 이 꿈을 깨고 진실 세계로 가려면 정정을 해야 된다. 바른 그침을 해야 된다. 어떤 것이 바른 그침이냐? 육체적으로도 움직임을 그쳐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그쳐야 된다. 육체적인 그침은 이렇게 이제 앉아서 우리가 이제 호흡도 느리게 하면서 이제 그 움직임을, 신체적인 움직임을 그치고 정신적인 움직임은 화두 이뭣고 이렇게 돌이켜가지고 그 텅 빈 그 의심 덩어리 그걸 이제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금강경에서 일체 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 여계전 응작여시관, 일체 그 유위법이 모든 우리의 생각이 꿈 같고 헛개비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이슬 같고 번개 같으니까 응작여시관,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부처님께서 하신 것은 비파산하지만 지금 우리는 응작시심마, 마땅히 이뭣고를 지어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 스님들이 선원에서 참선하고 또 선원 대중생활을 못하는 스님들은 또 이렇게 각자 이제 있는 자리에서 이뭣고 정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불자님들한테도 하루빨리 이렇게 이뭣고 하시라고 지금 권해 드리는 거예요. 또 반야심경에서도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 신무가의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 전도몽상 구경열반, 보살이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고 그러므로 마음의 두려움이 걸림이 없어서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원리 전도몽상, 전도몽상을 멀리 떠나서 구경열반이네. 그렇단 말이에요. 반야바라밀다면 이뭣고라고 그랬죠. 이뭣고 지혜로 마음가기. 그래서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 관자재보살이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이 그 지금 삶에서 사시면서 고통스럽다. 삶이 고통스럽잖아요. 즐거운 사람만 어디 있겠어요. 그렇다고 극단적인 그런 선택을 하는 거 보면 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응? 아니, 그런 그 독한 마음이 있으면, 이먹고 참선하면 될 거 아닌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 부처님 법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저 영상을 지금 듣는 우리 불자님들은 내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가를 알아야 돼요. 응? 부처님 법을 지금 만났잖아요. 이먹고. 그러면은 부지런히 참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선문염송 557에 올라와 있는 구지 선사의 그 일지, 그 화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52칙 선문염송 일지. 무주 금화산 구지화상은 누구든 법을 묻는 이가 있으면 한 손가락을 세웠다. 스님이 임종하려 할 때에 대중들에게 말했다. 내가 천룡에게서 한 손가락 선을 얻은 뒤로 일생 동안을 써도 다 쓰지 못했느니라. 그 말이 끝나자 입적하였다. 응? 그 천룡 일지도 평생 용부진 천룡의 한 손가락을 평생 써도 다 못 썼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입적하셨는데, 이 구지선사는 이제 어떻게 해서 깨달으셨냐면은, 그 절강성의 금화산이라는 데서 암자에서 정진하셨던 거예요, 이제. 그 중국 그 산은 크고 또 깊잖아요. 그런데 하루는 실제라는 비구니가 찾아왔어요. 날이 어둑어둑해지는데, 그러니까 이제 구지선사가 이제 일단 날이 어두우니까 자고 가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고 가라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비구니가 한마디 이르면 자고 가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구지선사가 꽉 막힌 거예요. 한마디 이르지 모르는 거예요. 이르지를 못한 거야. 그러니까 실제 비구니가 또 세 번이나 말한 거예요. 한마디 이르면 자고 가겠습니다. 구지선사 끝내 이르지 못하니까 비구니가 이제 가려고 하니까 또 한 번 더 구지선사가 말씀하신 거예요. 날이 어두워지니까 자고 가라. 그러니까 또 실제로는 비구니도 한마디 이르면 자고 가겠습니다. 또 그런 거예요. 근데 역시 구지선사가 이르질 못했어요. 그래서 비구니가 따라가 버린 거예요. 아니, 구지선사가 엄청나게 이제 그 자괴감이 드는 거야. 왜냐면 이 당시만 하더라도 한 800년 전이니까 그 비구 스님은 그 비구 스님하고 비구니 스님하고는 천지 차이라. 한마디로 비구 스님이 말하는데 비구니가 거역한다는 건 좀 생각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 당시는. 그런데도 <laughs> 비구니가 그냥 <laughs> 구지선사가 한마디 이르지 못한다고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구지선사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분심이 생기는 거야. 아니, 내가 그 한마디 이르지 못해가지고 세상에 이 밤중에 비구니가 내려갔다는 말이에요, 지금. 응? 그 중국 산길을 왜 길이고, 그 밤에 짐승이나 만나면 어쩔 거야, 그거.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한마디 못 일러줘서 비구니가 그 위험을 무릅쓰고 내려가 버리니까 기가 막힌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분해가지고 부글부글 끓어서 이제 이놈의 암자 불질러 버리고 내일은 이제 나가서 이제 저 행각하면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은 거예요. 근데 꿈에 이제 그 도량 신장이 나와가지고, 응? 가시지 말고 도량 지키고 있으면 그 큰 스님 와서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한 거야. 그러니까 구지선사가 이제 그 말 듣고 안 떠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틀 뒤쯤에 이제 천룡선사란 분이 오셔가지고 구지선사가 이제 이 일화를 말씀드리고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천룡선사가 딱 이렇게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예, 보여준 거예요. 치켜든 거예요, 이렇게. 이 순간에 이제 구지선사가 이제 깨달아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지선사는 이후로 누가 와서 뭘 묻기만 하면 이게 손가락만 세우는 거야, 이게. 법을 묻기만 하면 손가락을 세워. <laughs> 그러니까 구지선사를 씹어하는 동자가 그걸 봤을 거 아니에요. 동자가 이제. 맨날 스님은 법을 설해달라면 이렇게 손가락을 쳐드니까 이제 동자도 가끔 이제 구지선사가 출타하고 없을 때 신도들이 와서 구지선사가 뭘 가르치냐고 이렇게 딱 손가락 하나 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자주 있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구지선사가 이제 하루는 동자를 불렀어요. 그래서 네가 그 신도들한테 나 대신 법문을 해줬느냐? 그러니까 예, 그래 해줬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구지선사가 그래, 어떤 것이 불법이냐? <laughs> 그러니까 동자가 딱 손가락에 든 거예요. 그러니까 구지선사가 그 손가락 잘라버렸어요. 칼을 준비하고 있다가 손가락 잘라본 거야. 그러니까 동자가 팔딱팔딱 뛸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서 이제 도망간 거야. 도망가는데 구지선사가 부른 거야. 동자여 하고 부르니까 동자가 고개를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불법인가? 그러니까 동자가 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손가락을 치켜다가 보니까 손가락이 없잖아요. 손가락이 없어. 그걸 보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동자도. 이 일화는 아무튼 유명한 일화입니다. 네, 재밌죠. 그런데 이제 이 일화에 대해서 이제 염과 송이 또 많이 달려 있어요. 제가 조금 추렸어요. 그 한번 또 봅시다. 설두현이 송했다. 구지노인을 칭찬하고 사랑하노라. 우주가 텅 비었는데 다시 무엇이 있으랴?
일찍이 바다에 나무 토막 띄웠더니 밤 파도에 눈먼 거북과 만났다네. 자, 이제 이 구지 일화를 지금 송해 놓으신 거예요. 우주가 텅 비었는데 다시 무엇이 있으랴? 이거 한번 잘 참고해 보십시오. 이제 일찍이 바다에 나무 토막 띄웠더니 밤 파도에 눈먼 거북과 만났다네. 이것은 이제 그 구지선사하고 천룡선사 만남을 이렇게 이제 비유하신 거예요. 그만큼 어려운 만남이었다 이 말이에요. 천재일우라, 천재일우. 숭승공이 송했다. 일찍부터 암자의 산일 옛사람과 같으나 구지화상 헛수고한 일 우습기만 하구나. 비구니의 충동을 받지 않았다면 그 손가락 어떻게 천룡을 만났으랴. 여기에 이제 좋은 일도 없는 것만 못하다. 이래놨는데 이것은 아마 이 염송 편집한 그분들이 아마 착어를 해놓은 것도 같아요. 호사불염의 좋은 일도 없는 것만 못하다. 또 송했다. 한 손가락 평생 동안 못 다 썼다니 지게미가 천룡에서 나온 줄 누가 알리요. 사람들이 모여서 맛을 보니 얼큰하게 취해서 꿈인 줄도 모르네. 자, 이거 이제 이게 뭔 소리예요? 어? 지금 사람들이 모여서 맛을 본다는 것은 지금 구지선사 구지일지 이 일화에 대해서 얘기는 많이 하는데, 응? 못 깨는 거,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얼큰하게 취해서 꿈인 줄도 모르네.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꿈인다니, 뭐, 꿈이다 이 말이에요. 꿈인 줄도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응? 얼큰하게 취했다는 것은 <laughs> 온갖 세상 만물에 취했다는 거예요. 예, 집착해가지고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아주 분명하죠. 예. 장경능이 대신하여 대중들에게 말하였다. 맛난 음식이라도 배부른 사람의 입에는 맞지 않느니라. 이렇게 이제 했는데, 저 같으면 그러겠어요. 아무리 진수성찬이라도, 응? 장님은, 응? 보지 못한다. 먹지 못한다. 이렇게 일러주겠어요. <laughs> 그러죠. 장님은 뭐 보질 못하는데 어떻게 먹겠어요? 응? 글쎄요. 냄새를 맡는다고? <laughs> 모르겠네. 자, 현사가 말하였다. 내가 그때 봤더라면 손가락을 꺾어버렸을 것이니라. 이거 아주 멋진 말이에요. 손가락을 꺾어버린다니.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응? 손가락을 꺾어버린다. 이게 무슨 말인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운거석이 말하였다. 현사의 그런 말이 그를 긍정한 것인가? 긍정하지 않은 것인가? 긍정했다면 어째서 손가락을 꺾는다 했으며, 긍정하지 않았다면 구지의 허물이 어디에 있는가? 이게 나왔어요.
주암규가 염하였다. 지혜 없는 사람 앞에서는 말하지 말라. 그대의 머리를 깨뜨리고 이마를 찢어버릴 것이니라. 지혜 없는 사람한테는 말하지 말란 말이야. 그러죠? 못 알아듣는 사람한테는 말하면 잘못 알아들을 수도 있죠. <laughs> 잘못 알아듣고 이렇게 머리를 깨뜨려 이마를 찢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제 근데 우리 불자님들이 이렇게 이제 선문염송의 염과 송을 보실 때 절대 이 그 선지식들의 말에 떨어지면 안 돼요. 예, 말에 떨어지면 안 돼. 예, 말에 떨어지면 죽은 놈이에요, 그건. 벌써 죽은 거예요, 그건. 그리고 이제 선문염송을 다 보실 필요 없어요. 내가 생각할 때 한번 보시다가 그 책 보고 아, 이런 것이구나, 막힌다. 그러면 또 참고하면 되고, 또 보고 싶다 그럴 때 한번 떨러보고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지 뭐, 그 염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뭐 1권부터 10권까지 그 뭐, 어떻게 다 읽겠어요? 10권 1463칙을 다 서로 다 읽었다 하더라도 1463칙 다 읽고 나면, 뭐 저 앞부분이 기억나겠어요? 그렇게 읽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참고해야죠. 아, 다 읽기 전에 참고해서 깨쳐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영리한 사람은 그래야죠. <laughs> 그걸 다 읽고 있겠어요. 그리고 이 화두에서 굳이 스님이 이렇게 쳐든 것도 이제 물론 화두가 되겠지만 이걸 한번 답해 보세요. 비구니 와서 물었잖아요. 한마디 이르면 응? 자고 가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같으면 뭐라고 일러주겠어요? 나 같으면 이렇게 비구니 와서 한마디 일러주십시오. 그러면 자고 가겠습니다 할 때 뭐라고 일러야 이 스님이 자고 가겠는가, 비구니 스님이. 이게 아주 정말 살아있는 화두잖아요. 한번 일러보세요, 이거. 어? 이룰 수 있겠어요? 지금 응? 내가 살고 있는 암자에 이 비구니가 지금 응? 날이 어두워진 데 왔어. 그러면 이게 자고 가야 되는데 위험하니까 자고 가라고 했는데 비구니가 한마디 이르면 자고 가겠습니다 했단 말이야. 내가 뭐라고 일러줘야 비구니가 자고 가겠는가? 어? 이런 화두가 지금 살아있는 화두예요. 여기에서. 응? 이걸 한번 우리 불자님들께서 일러보시기 바랍니다. 응? 정말 그 좋은 화두입니다. 이거. 정말 좋은 화두예요. 네, 이거 어디서 이런 질문 못 받았잖아요. 응? 제가 제시해드리는 화두예요. 정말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